어우, 허리 아파.
그 도로로 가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십 년아.
자전거 원래 도로로 가는 거야. 인도로 가면 불법이잖아.
아니, 로드킬.
괜찮아, 안 당해, 씨발.
씨발, 로드킬.
야, 그리고 우리 둘이 가는 거잖아. 치여봤자 내가 뒤에 가면 내가 치여.
오, 알았어. 나, 내가 그럼 앞장서라는 거네.
어차피 그거 이제 차 안 타.
너가 치이고 싶다는 거잖아. 저 차 뭐야? 됐다, 귀여민규. 멈출 거야. 떴네? 가방 돌아가, 자꾸. 불편하게. 가방이 돌아가. 뭐잉? 아, 사람 존나 많잖아. 여기서 대기하다 초록불 되면 갈까?
아, 야. 야, 어차피 우리 구미보랑 칠곡보랑 가는 건 어차피 거리가 비슷하잖아.
어.
칠곡보 갈래.
왜?
나 칠곡보 안 가는 게 됐다.
난 구미보 안 간지.
구미보는, 구미보는 길이 안 좋아. 어, 내 체스트인데
저 사고 날까봐 혹시. 블랙박스 초록불.
사고?
구미보 가나 칠곡보 가나 산호대교 건너는 거 똑같잖아.
맞아. 그러니까 칠곡보 가자.
그래.
길은 더 짧아.
근데 칠곡보 오르막 엄청 많지 않냐?
내가 별로 안 많지. 내가 또 개꿀팁 길을 알아.
그럼 너가 앞서야지.
이렇게.
좌회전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그냥 가도 되나? 아, 가도 되겠구나. 뭐야 이거 씨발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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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이거 왜 정차, 왜 정차 중이냐?
그리고 제가 앞으로 갈게.
지가 차 온다 이 새끼야. 다 없고.
A few moments later.
다음 주에 한번 가고. 다음 주에.
나 오늘 보고 갈 건데.
야, 너 전화 와, 잠시만.
알았어.
들어가, 그럼 들어갔다 와. 내가 찍어줄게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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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어우, 씨. 밖이 더러워진다고. 내가 이래서 안 들었다고.
맞지,
야, 이왕 진드기도 붙어라, 이 새끼야. 이왕 온 거 진드기도 붙어버려라. 저 데크 아니냐? 데크 가보자.
데크?
데크 있잖아, 데크.
안 들어가도 돼?
데크야 상관없지. 데크를 돈 내고 가겠냐? 강물 똥물이야? 보자. 와, 씨부, 이거.
와, 이런데 딱 넘어져서 다리 까지면은 얼마나
아, 족같겠다, 진짜. 돌이 상처 안에 들어가. 우와, 씨발. 저거, 저거, 그거 아니냐? 저 차 승용인데, 저거. 투싼, 아, 투싼 아닌데? 아, 있는데 기억이 안 난다, 씨발.
소렌토.
뭐, 소렌토야. 소렌토가 저렇게 작겠냐?
현대구나. 싼타페, 싼타페.
기아야, 이 새끼야, 씨.
아니야, 저 현대야.
기아라.
기아네? 기아면 소렌토야.
기아 소렌토, 기, 소렌토가 저렇게 작냐고.
소렌토. 원래 저렇게 있잖아. 요즘, 요즘 다 작게 나와.
아니, 그래도 씨발, 소렌토는 대형차인데.
야, 너네 화장실 변기도 작아, 작아졌다.
그건 애를 위한 거고, 병신아. 차를 애를 위해서 만드냐?
어.
애 운전하라고 만드냐?
아니지.
그럴 거면 트위지를 타고 다녀야지, 씨.
아, 잠깐만, 아, 씨발.
나이스, 나이스, 좋아.
아!
좋아, 좋아. 왜?
나 스펠링 박았어.
좋아, 좋아. 그런 자세 좋아.
아하.
더 박아. 불구를 시켜버려.